다양한 식재료 언박싱과 먹방, 꿀, 채소, 이유식까지 알차게 준비했어요. 거북이 간식도 놓치지 않았답니다. 오 위입니다. 국내산 토종 벌꿀의 진한 풍미를 느껴보세요. 아카시아꿀, 밤꿀을 담은 꿀집을 할인된 가격에 만나보세요. 신선하고 달콤한 꿀을 삼십 퍼센트 할인된 특별한 가격으로 경험하세요. 지금 바로 맛있는 꿀을 만나보세요. 사 위입니다. 육지거북의 건강을 위한 특별한 선물. 여덟 가지 야채가 듬뿍 담긴 마법의 믹스 건초 가루 백 그램 이 팔천오백 원에 준비되어 있어요. 튼튼하고 활력 넘치는 거북이의 식단을 책임집니다. 삼 위입니다. 국산 해남 건조 비트 삼백 그램. 건강하고 맛있는 비트 분태 차를 만나보세요. 팔천팔백 원으로 훌륭한 품질의 비트를 즐길 기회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이 위입니다. 베베쿡 완료기 닭고기 삼색진밥. 닭고기, 신선한 재료로 완성된 든든한 한 끼 식사예요. 간편하게 실온 보관하고 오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일 위입니다. 푸드니스타 아몬드 슬라이스 오백 그램. 고소함 가득한 아몬드를 슬라이스하여 간편하게 즐기세요. 샐러드, 베이킹, 간식에 활용하면 더욱 풍성한 맛을 더해줍니다.